어쩌다 RC 비행기를 만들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지도 선생님께서 프로펠러를 오 도 오른쪽으로 돌리라고 하시더군요. 물어보니깐 지금은 일단 하고 대학 가서 찾아보라고 하시더군요. 왜 오 도를 오른쪽으로 돌리나요? 그리고 진짜 비행기에도 오 도 돌리나요? 아마 그럴 거예요. 이딴 식의 추측이나 예상의 대답은 삼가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프로펠러를 오 도 돌린다는 게 엔진 자체를 한쪽으로 오 도 정도 기울이란 말씀이시죠? 프로펠러가 고속으로 돌게 되면 항공기는 그 반작용으로 반대로 돌아가려는 토크가 발생합니다. 이 토크로 인해 항공기는 왼쪽으로 프로펠러가 돈다면 항공기는 오른쪽으로 자꾸 방향이 비틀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엔진 자체를 약간 왼쪽으로 비틀어주면 추진력이 왼쪽으로 기울어져 발생하므로 오른쪽으로 방향이 틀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실제 항공기의 경우엔 엔진을 한쪽으로 기울이기보다는 수직 꼬리 날개의 각도를 기울이거나 하여 이 토크를 상쇄시킵니다. 헬리콥터의 경우엔 워낙에 큰 프로펠러란 말을 더 많이 씁니다. 가 달리기 때문에 이 토크도 굉장히 강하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꼬리 쪽에 작은 프로펠러를 달아 헬리콥터가 반작용에 의해 돌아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참고로 씨에이치 사십칠 같이 앞뒤로 프로펠러가 달린 헬리콥터나 카 오십처럼 한 축의 프로펠러가 두 개가 달린 헬리콥터의 경우 꼬리 쪽 프로펠러가 따로 없는 대신 서로 프로펠러의 회전 방향을 달리하여 균형을 잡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